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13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오니 내가 오늘 하나님 아버지를 섬길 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주의 자녀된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이 나에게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금요일마다 금요 주일 예배를 신실하게 지키는 일, 그 일조차 무거운 짐이 될 때도 있지요. 그 정도가 아니라 주중에도 내가 맡은 직분과 직책 때문에 여러 교회 봉사를 해야 할 때에, 또 때로는 나의 은사를 드리고 또 나의 소유를 하나님께 상당한 부분 헌금으로 드려야 할 때에 그것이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된다면 안 하면 되지 않는가? 그런데 우리 중 상당수의 분들은 그 일들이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될지라도 이제 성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해내곤 합니다. 그런데 억지로 하게 되는 것이죠. 무거운 짐이지만 반드시 해야만 하기 때문에 금요 주일 예배를 지키고 또 하나님께 내가 맡은 직분 봉사를 감당하고 또 때로는 내 이 경제적인 여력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헌금 드린 일을 의무적으로 억지로 반드시 하곤 하는 것이죠. 일할 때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은 율법적인 의무로 하게 되는 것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율법적인 의무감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나의 신앙생활은 매우 무거운 짐이 되어버립니다. 과연 그것이 바람직하겠는가? 과연 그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바른 관계인가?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서 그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섬기는 나의 신앙생활이 율법적인 의무감의 발로라면 그것은 4장 1절 하반절 말씀에 종노릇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 3절 하반절에 그것은 종노릇하는 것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종, 이 시대인 노예인 것이죠. 과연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해야 될 일, 그것이 비인격적인 주인과 종 사이의 그런 의무인가? 비인격적으로 주인을 섬기는 그런 종노릇하는 것, 과연 그것인가? 만약 우리가 율법적인 의무감에 얽매여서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비인격적인 주인으로 여기고 우리가 나 자신을 비인격적인 종노릇하는 것으로 우리 신앙생활을 격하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사탄은 이런 방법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 종의 큰 특징은 자유가 없는 겁니다. 자유를 빼앗아 버리는 것이죠. 나는 헌금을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어떤 율법적인 의무감. 나는 교회 봉사를 반드시 해야만 한다라는 율법적인 의무감. 자유가 없는 겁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그런 율법적인 의무감, 자유를 박탈당한 율법적인 의무감만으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정말로 그것이 옳은가? 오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4절과 5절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비인격적인 주인과 노예, 주인과 종, 그런 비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어떤 관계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 의하면 때가 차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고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구원의 본질이 무엇이냐면 5절 하반절에 우리로 하여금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종이 아니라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종의 특징은 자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아들의 특징은 자유를 갖고 있는 것이죠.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자유를 박탈당한 채 율법적인 의무감으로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왜곡시키고 비인격적인 관계로 뒤틀어 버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사하셨을 때 우리가 선사받은 그 구원의 본질이 무엇인가? 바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신 것이고 그 아들의 특징은 종과 달리 자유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아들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라고 능히 부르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때 나는 아들인 것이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인 겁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종으로서의 의무감, 종으로서의 율법적인 의무감을 갖는 것이 아니라 아들로서의 의무를 갖는 겁니다. 종으로서 주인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아들로서 아버지를 섬길 자유가 있는 것이죠. 종으로서 비인격적으로 주인을 율법적으로 섬기는 의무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아들의 명분을 얻었고 아들의 영이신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실 때에 그때 우리에게는 아들로서의 자유가 있는데 그 자유는 무엇이냐면 그 자유를 가지고 아들로서 인격적으로 아버지를 섬길 이 자유로운 의무를 갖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십계명, 5계명 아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할 때 과연 이것은 의무일까요? 의무가 아닐까요? 십계명의 5계명 자녀에게는 부모를 공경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 의무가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부모 공경을 자녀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것인데 이 의무적이라는 것과 아들의 자유 반대되는 것일까요? 동시적인 것일까요? 아들에게는 부모를 섬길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자유를 누릴 특권이 있고 이 자유를 누릴 특권이 아들로서 부모를 반드시 공경해야 된다라는 의무감, 그것과 모순되지 않습니다. 자녀는 반드시 부모를 공경하고 섬겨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아버지를 섬겨야 할 아들의 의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유 가운데 행사되는 것이지요. 7절 하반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라고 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되 율법적 의무로 섬기는 종의 신분이 아니라 이제는 아들의 자유로서, 아들의 특권으로서, 아들의 권리로서 아들로서의 의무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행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로 섬기는 것이지요. 이때 섬김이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인격적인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가? 반드시 아들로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그러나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나에게 가난할 때에도 빚을 내어서 반드시 십일조를 내야 하는가? 내 마음이, 내 여러 상황이 어그러져서 도무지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여건이 되었는데도 비인격적으로 반드시 시간을 내어 교회 봉사를 해야 되는가? 라고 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신앙 양심으로 아들의 자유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묻는 것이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적절한 답변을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시간도 많고 재정도 많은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 신앙 양심을 어기고 게을리할 때도 있는 것이지요. 그리하여 아들로서의 의무를 성실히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인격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을 아들로서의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 내가 인격적으로 반응하고 인격적으로 결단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이 아니라 아들입니다. 아들에게는 자유가 있고 아들에게는 아들로서 부모를 섬겨야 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겨야 할 이 아들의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자유 가운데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아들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게 주옵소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